케이티는 십삼 일 수원 케이티 위즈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신한은행 에스오엘 케이비오 와일드카드 결정전 기아 타이거즈와의 일 차전에서 육 이로 승리했다. 준 플레이오프 진출에 성공한 케이티는 오는 십육 일 정규시즌 삼 위 키움 히어로즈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일 차전을 치른다. 이날 케이티 선발 소형준은 오 삼분의 일 이닝 오 피안타 일 볼넷 오 탈 삼진 이 실점 일 자책으로 포스트 시즌 통산 이 승째를 수확하며 가을의 사나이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. 타선에서는 배정대가 쐐기 삼 타점 이 루타를 포함해 이 안타 삼 타점으로 데일리 엠브이피에 선정됐다. 알포드, 심우준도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힘을 보탰다. 무엇보다 빼놓을 수 없는 선수가 있다. 바로 불펜 투수 김민수다. 김민수가 마운드에 올라온 때는 이날 케이티의 가장 큰 위기의 순간이었다. 삼 이로 앞선 육 회 초 선발 투수 소형준이 일 사 후 최형우에게 우중간 이 루타를 맞아 동점 위기에 몰렸다. 여기서 이강철 케이티 감독은 과감하게 칼을 빼들었다. 마운드에 올라 잠시 소형준과 대화를 하더니 이내 공을 받아들었다. 소형준을 내리고 김민수를 조기에 투입했다. 올 시즌 김민수의 성적은 칠십육 경기에서 오 승 사 패 삼십 홀드 삼 세이브, 평균 자책점 일 점 구공로 좋았다. 삼십 홀드는 부문 이 위에 해당한다. 이강철 감독이 누구보다 믿고 맡길 수 있는 필승 카드다. 그러다 보니 시즌 막판 호출되는 일이 잦았다. 최근 사흘간 그는 거의 혹사에 가까운 투구를 펼쳤다. 팔 일 기아전 일 삼분의 이 이닝 삼십사 구, 십 일 엔씨전 일 삼분의 이 이닝 이십삼 구, 십일 일 엘지전 이 삼분의 이 이닝 삼십일 구를 던졌다. 사흘간 육 이닝 여든여덟 개의 공을 던지는 역투를 펼쳤다. 이날도 김민수는 등판했다. 단 하루를 쉬었을 뿐이지만 이 감독은 주저없이 김민수를 호출했다. 그만큼 신뢰가 컸다. 이 감독의 기대대로 김민수는 첫 타자 김선빈을 유격수 땅볼로 잡아낸 뒤 다음 타자 황대인까지 유격수 플라이로 처리해 위기를 넘겼다. 칠 회 초에도 마운드에 올랐다. 일 사 후 박찬호와 류지혁을 안타와 볼넷으로 내보냈지만 침착히 이창진과 나성범을 우익수 플라이와 삼진으로 돌려세웠다. 특히 나성범을 삼진으로 잡은 후에는 크게 포효했다. 일 삼분의 이 이닝 이십삼 구 일 피안타 이 탈 삼진 무실점.
이렇게 그의 가을야구 첫 등판은 아름답게 마무리됐다. 지난 팔 일부터 팀의 네 경기에 연속으로 등판하며 칠 삼분의 이 이닝 백십일 구를 던지는 투혼이었다. 경기 후 김민수를 만났다. 그런데 갑자기 이강철 감독이 등장했다. 방송 인터뷰를 위해 나서는 길이었다. 이 감독은 김민수를 향해 미안하다. 너 밖에 없다 는 말로 고마움을 전했다. 이후 이강철 감독은 공식 인터뷰에서도 거듭 김민수를 칭찬했다. 이 감독은 내보내면서도 미안했다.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 앞으로 연투를 시킬까 싶다. 웃음 나갈수록 구위와 메커니즘이 계속 좋아진다. 큰 경기에서 멘탈로도 강해진 것 같다. 미안한데 지금 제일 믿고 쓸 수 있는 카드가 민수이고 그 카드가 성공하고 있는 것 같다. 고 굳은 믿음을 보였다. 김민수는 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면 선수들한테는 자극제가 되고 자존심도 올라간다. 엄청 감사하고 좋다 고 웃어 보였다. 그러면서 이 감독의 너밖에 없다는 말에 이보다 최고의 찬사가 있을 수 있을까 라고 화답했다. 김민수는 장성우 형 미트만 보고 던졌다. 제스처를 평소보다 크게 해줘 편하게 던질 수 있었다. 호흡도 더 잘 맞으면서 나성범 선배를 삼진으로 잡을 수 있었다 고 설명했다. 힘들지 않냐는 질문에 지난해 가을야구에 나서지 못해 아쉬웠다. 올해는 포스트 시즌 무대에 꼭 나가고 싶어 비시즌에 열심히 준비했다. 결과까지 좋아 행복하다 고 환하게 웃어 보였다.